안녕하세요. 하우스존 TV입니다. 6월 14일이고요. 지금까지 매물 홈페이지에 54만 4,099명께서 다녀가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정보, 창원, 부산 재개발, 정비사업 추진 현황, 2023년 5월 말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창원 재개발 정비사업 구역 중에서는 2023년 4월 대비 추진 현황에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각 구역들의 세세한 추진 현황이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시고요. 부산 재개발 정비사업 구역 중에는 2023년 4월 대비 5월에 추진 현황은 이제 변동 있는 구역이 있습니다. 지난 4월 대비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면요. 주택 정비형 사업 완료된 구역이 2개 구역 추가되어서 총 56개 구역입니다. 서대신 5구역과 용호구역이네요. 도시정비형 사업 완료된 구역은 9개로 4월 대비 변화 없고요. 추진 중 주택정비형 구역은 지금 52개 구역에서 2개가 빠져서 50개 구역입니다. 여기서 빠진 2개 구역이 사업 완료로 추가되었죠. 추진 중인 도시정비형 구역은 11개로 4월 대비 변화 없고요. 미추진 중 주택정비형은 2개 구역 추가가 돼서 36개 구역입니다. 명장 5구역과 안락 1구역이 산업 타당성 통과되며 미추진 구역으로 새로 진입하였네요. 한 단계 앞으로 진입한 명장 5구역과 안락 1구역은 축하드립니다. 부동산 경기가 좋든 안 좋든 진행될 구역은 진행됩니다. 아시다시피 재개발 정비사업은 절차 사업이니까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고요. 하우스존 TV는 항상 창원, 부산 재개발 정비사업이 원활히 진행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하우스존 홈페이지에는 구역 지정 후 완료 단계 전인 창원재개발구역, 부산재개발구역이 카테고리화 되어 있습니다. 구역명만 이렇게 창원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역명만 클릭 클릭하시면 다양한 매물과 거래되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부산 또한 이렇게 클릭 클릭만 하시면 거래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매물 보시고 바로 전화 주시고요. 카테고리화 되어 있지 않은 구역, 즉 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갇힌 구역들은 검색란에 입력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원 부산 재개발 정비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나눠봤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